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오늘은 7월 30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전 12시입니다. 온도는 29도고 바람은 초속 2m 불고 있습니다. 외소 우산리에 차요테 토마토 밭에 나왔는데, 오늘에서 많은 걸 느끼고 있는 점은 이 잡초농법은 제때 관리를 하지 못할 것 같으면 어렵다. 그러면은 작물이 관리가 용이하도록 단일 품목을 심어야지, 여러 가지 식물들을 혼재해서 심었을 때 이 관리가 대단히 어렵다는 것이 이제 이 잡초농법의 문제점으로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기에만 매달려 가지고 관리를 한다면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다른 일들이 많기 때문에 관리도 안 되고, 그리고 잡초를 계속 베어서 이제 풀멀칭을 통해서 덮어주니까 그러니까 생물 다양성 확보나 뭐 이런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병도 있고 충도 있고 새도 있고 굉장한 생태를 복원하는 데는 이 잡초농법이 굉장히 좋은데, 농부의 경제적 사정을 생각하고 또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좀 많은 보완이 필요하다. 결론은 잡초농법은 잡초농법에 강한 작물을 심어서 완벽하게 초창기에는 관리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제가 여기에 토마토를 심어서 토마토가 뭐 재배 환경이 나빠서 못 자라는 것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자라는 속도는 굉장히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순치기라든가 이런 시간을 못해서 못 해주는 것도 있지만, 친환경을 하면서도 친환경 약제라도 예방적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방제를 해 줬어야 되는데, 제가 약제를 방제를 하지 않으니까 자연 상태로는 도저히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다 걷어냈고요. 토마토를 다 걷어내고 이제 차요테만 남겨놨는데, 요즘하면서 사과 참외를 심어 놓은 거 다 죽었는 줄 알았는데 또 살아있는 것들이 있어 가지고 할 수 없이 또 놔뒀는데, 결론은 이렇게 작물이 다양성이 있는 것도 인간의 욕심인 것 같아요.
잡초와 더불어서 공생이 가능한 일단 작물부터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작물들을 또 테스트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원래 이것저것 뭐 초보 농부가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서로에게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결론은 잡초를 키워서 그것을 멀칭을 통해서 유기물을 공급하는 차원이었다면, 이 밭에서는 관리 차원에서라도 차요테만 했어야 되는 거죠. 차요테만 했었다라면 이렇게 힘들지 않고 관리가 용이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유기물을 생산하고 농업 생태학, 농생태학, 그러니까 생태의 다양성을 만들고 땅을 만들고 하는 데는 잡초농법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분명히 좋은 점이 있는데, 돈 만들고 경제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 밭에는 차요테만 해놓고 그 이제 이 땅을 살리고 뭐 생태를 살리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병충해, 차요테는 병충해가 없지만 그래도 발생한다면은 예방적 차원에서 친환경 약제라도 좀 도입을 해야지 경제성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토마토와 뭐 차요테 이렇게 중간에 뭐 사과 참외 이런 것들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원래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제가 주력 작물인 차요테를 적극적으로 해나가고, 토마토는 새들이 너무 좋아해 가지고 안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뭐 다양하게 많이 심어 놓으니까 습도도 높고 뭐 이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떤 데서 보면은 임진강 뭐 농부에서도 보면은 곤충 호텔을 만든다는데, 우리의 밭 자체가 곤충들의 호텔인 것 같아요. 새들의 호텔이고, 저도 여기 오면 힐링되고 좋은데 토마토를 수익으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잡초농법이라면 일반 농부들이 과연 이 농법을 따라 하겠느냐, 같이 하려고 하겠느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풀관리, 뭐 남들은 풀과의 전쟁이라는데 풀과의 공생을 할 수 있는 방안은 단일 작물을 덩쿨성으로 올라갈 수 있는 단일 작물을 하고 풀 관리가 용이하도록. 그러니까 이 차요테 한 품목만 있으면은 예치기로 전부 작업을 해도 되는데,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많은 작물들이 있다 보니까 낫으로 다 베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또 차요테 한 부분의 어떤 제초 작업을 또 막기 위해서는 부분적 제초 매트를 뭐 일부분만, 차요테가 심겨진 일부분만 제초 매트를 깔아서 좀 오랫동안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초 매트를 준비해서 그 부분만 이렇게 피복을 한다던가, 일단 절충점이 좀 필요로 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땅을 회복하고 농업 생태, 자연 생태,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 주말이고요. 저는 오후에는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예, 주말엔 또 주말 다워야 되니까. 예. 아무튼 포도 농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 되니까 마음의 여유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풀을 오늘 또 이 하우스 하나 밑에 풀을 다 오전부터 와가지고 뱄는데, 이렇게 하는데 오늘 오전을 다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노동력이 들어간다는 거죠. 좀 더 좀 경제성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잡초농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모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점심시간인데요. 맞점 하시고요. 예, 오늘도 좋은 일만 늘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